오늘은 딸기 견생 두 번째 미용을 하는 날이에요. 처음 빡빡이 미용 일명 빡숑과 중성화 수술을 진행한 후 미용실을 조금 무서워해서 그동안 집에서 잘라주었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됐죠. 집 앞에 새로운 미용샵이 생겼고 미용 무서워하는 애기들도 여기 갔다 와서는 밥도 잘 먹는다고 하길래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. 일단 외관은 깔끔해서 좋더라고요.
여러분
그리고 사장님께서도 강아지를 예뻐하시는 것 같아서 안심되었어요.
안 가가지고.
목걸이만 남기고 들어간 딸기. 딸기가 들어간 후 매장 구경을 했어요. 미용하고 기다리는 동안 마실 물과 배변판이 있네요. 한쪽에는 멍멍이 옷이랑 목줄을 판매하고 있어요. 실버푸들? 다른 한쪽에는 다양한 멍멍이 까까를 팔고 있네요. 작은 창으로 미용하는 모습이 보여요. 눈 마주쳤다. 2시간 기다려야 해서 집에 가서 기다리기로 했어요.
A few moments later.
완성되면 사진을 보내주시더라고요. 잠깐 떨어져 있었는데 너무 보고 싶어서 빨리 걷는 중이에요. 도착하니 웬 모르는 강아지 한 마리가 절 반겨줬어요.
어머, 어떻게 땡겨.
Before, after. 달라졌죠? 딸기는 집에 돌아와서 밥도 잘 먹고 잠도 쿨쿨 잘 잤어요. 딸기의 미용 후기 끝! 사장님과 딸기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혜화소품샵 퍼플퀸 매장으로 놀러오시면 됩니다. 주소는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. 다음 영상은 오랜만에 소품샵 영상이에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?